시월의 첫날입니다. 무더웠던 여름도 거칠게 몰아쳤던 태풍도 지나고 가을이 왔습니다. 아직 추수를 시작하지 않은 들녘엔 벼가 노랗게 익어가고 있고 길가에 심긴 코스모스가 바람을 타고 일렁이는 요즘입니다. 다들 안녕하시죠? 시월 첫째 주 뉴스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취재팀장 김예나.
편집부장 임아연입니다. 네, 김 팀장 페이스북 보니까 주말에 엄청 바빴더라고요.
네.
요즘 지역에 행사 되게 많죠.
네, 지역에 이제 가을이다 보니까 각종 축제나 행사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음.
그래서 진짜 집에 갔는데 완전 체력 방전.
아, 진짜 바쁜 꿀벌이 되었군요.
음. 네, 진짜 바쁜 꿀벌이 되었습니다.
바쁜 벌꿀이 되셨습니다. 네. 아, 이번에는 아프리카 돼지열병과 관련된 소식입니다. 뭐 최근에는 홍성에서도 의심신고가 왔다가 어, 음성 판정을 받았죠.
맞아요. 다행히. 음.
당진도 뭐 축산 농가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좀 많이 불안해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맞아요.
지금 상황 어떤지 네, 좀 알려주세요.
네. 네. 어, 지금 주변 이야기를 제가 어저께 들었는데, 돼지 농가가 전국에서 이제 충남이 이제 반 정도 되고, 충남에서 이제 일 위가 홍성, 그러니까 대부분 한 삼십, 사십팔 퍼센트 차지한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어? 아, 네네.
그리고 그 다음이 이 위가 당진이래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홍성에서 만약에 확진이 됐으면 당진도 굉장히 위험한 상태였겠죠.
음, 그죠.
그러니까 저도 되게 긴장하면서 뉴스를 봤었는데요.
음, 네네.
어, 마찬가지로 이제 당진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불안해하시고 긴장을 좀 많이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제가 또 들었습니다.
음. 지금 경기도 김포에서 시작이 돼서 파주랑 인천 강화도까지 이제, 어, 그 돼지열병 판정을 받았고, 특히 강화도에서는 강화도 전역에 있는 돼지들을 다 살처분했다고 들었어요.
네. 네, 맞아요. 아홉 곳. 음. 네.
어, 당진시에서도 좀 방역이나 이 그 돼지열병 차단을 위해서 여러 가지 조치를 하고 있을 것 같은데 좀 어떻게 하고 있나요?
네. 음. 뭐 기본적으로는 이제 당진시에서는 관련 부서 긴급대책 회의는 이제 당연히 하고 있고요. 그래서 비상대책 상황실 가동해서 이십사 시간 비상연락체계 구축하고 있는 건 당연한 거고, 또 확대가 되면서 우선은 백오십여 양돈 농가 중에 경기도와 인천으로 이제 축산물을 출하하던 사십팔 개 농가에서는 이제 이동 제한 조치가 내려졌어요.
네. 음. 네. 음.
그리고 충남도 가축방역심의회 개최 결과에 따라서, 어, 이번 달 십오 일까지는 경기도 인천 등으로 돼지와 분뇨 반입이 안 되고요.
네.
그리고 이 일까지 반출이 금지됐습니다. 하고 또 신평면 현재 운정리에 하나 거점 그 소독 초소가 하나 있었는데요.
네네.
합덕읍 운산리에도 추가 설치 운영될 계획이고요.
네.
또 농가 통제 초소의 경우 최소 두 개 정도 사실 없었는데 두 개 정도 추가, 어, 설치해서 운영할 방침이라고 당진시에서는 밝혔습니다.
네네. 그렇군요. 지난주 취재했던 결과라서 아마 이번 주에는 더 추가 설치가 될 것 같은데요.
음, 그쵸? 대, 음.
그 돼지 농가들이 또 할 수 있는 일들이 있을 것 같아요. 소독이나 예찰 뭐 이런 것들이 있을 것 같은데, 어, 어떤지요?
네.
음.
그쵸. 근데 마찬가지로 그 매뉴얼대로밖에 할 수 없다고 하는데 그 매뉴얼이 소독, 뭐 예찰 강화 이 부분밖에 없어요. 사실 농가분들이 할 수 있는 것들이 없어서 그래서 더 불안해하시는 것 같아요.
네. 음.
제 생각.
음, 이 아프리카 돼지열병 걸리면 폐사율이 백 퍼센트라고.
그쵸.
예.
백신이 없어요.
그렇죠. 백신도 없고. 그래서 굉장히 예방이 일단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축산 관련한 행사도 취소가 됐죠?
음, 네네네.
음.
지금 저기 대한, 대한 양돈협회 당진 지부에서 이제 워크숍이나 뭐 한마음 뭐 이런 대회를, 네, 이런 걸 개최를 하려고 했었는데 그게 다 취소가 된 거고, 그 축산인 한마음 화합대회는 그 아직까지는 이제 좀 경과를 더 보고서 어, 그때 정하겠다라고 이렇게 저, 말씀해 주셨습니다.
체육대회. 음. 음. 네. 네, 네. 네. 축산인 한마음대회 같은 경우는 이천십오 년 이후로 지금 사 년 넘게 계속 개최를 하지 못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음,
뭐 이전에는 그 에이아이 조류독감 때문에도 그렇고 여러 가지 그 가축 전염병 때문에 그런데 아, 축산 농가들의 시름이 굉장히 클 것 같습니다.
계속 터져. 음. 네. 음. 네. 어, 이번에 다음 소식인데요. 임 부장님이 전해주시겠습니다. 그 송산에서 음주운전 사고가 있었더라고요. 네.
네, 송산면 체육대회가 있었던 지난달 이십일일 오후에 유곡리 엠코타운 아파트 근처의 편의점으로 승용차 한 대가 돌진을 했어요.
음.
어, 그래서 이 사고로 편의점 전면창하고 내부에 비치된 진열대, 뭐 그 앞에 있던 화단 이런 것들이 다 이제 파손이 됐습니다.
음. 그럼 피의자는 뭐 음주운전을 하게 된 뭐 동기가 있나요?
그 음, 운전자는 사십 대 여성으로 밝혀졌는데요.
음.
송산면민 체육대회에 참가해서 술을 마신 상태로 운전을 하다가 이렇게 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러면 뭐 이제 아까 말씀해 주셨다시피 뭐 눈에 보이는 그런 피해는 있었잖아요.
음. 네네.
어, 재산 피해는 있었는데 인명 피해나 이런 건 없었어요.
네, 다행히도 사고 당시에 편의점에서 근무하고 있던 아르바이트생이 있었는데요.
음.
어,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고 다만 이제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그런 기물 파손들이 있었고 좀 정확한 이런 사고 피해 재산 범위 이런 것들은 조사를 하고 있다라고 밝힌 상태입니다.
음. 음. 어, 면민체육대회에서 음주한 뒤 운전했다가 사고 난 게 이번이 처음이 아닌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읍면체육대회는 격년에 한 번씩 이렇게 진행이 되거든요. 이 년에 한 번이죠. 그런데 이천십칠 년도에 대호지 면민체육대회에서 어떤 분이 또 음주를 하시고 그때 오토바이 사고였나요?
음.
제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음주를 하시고 운전을 하셔서 사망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음. 어. 어, 지금 음, 음주운전법도 강화가 됐는데 이제 강력한 단속과 처벌뿐만이 아니라 좀 안전에 대한 의식과 실천도 함께 뒤따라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이고요.
네, 가을 거지 잘 하시고 어, 또 가을은 또 겨울을 준비하는 때잖아요.
네, 그쵸.
네, 김 기자도 감기 걸리지 않게.
입이 걸려서. <laughs>
<laughs> 네, 여러분들도 건강 잘 챙기시고 어, 풍성한 가을 시월 맞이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는 언제 뵙는 거죠? 셋째 주에 뵙나요?
그렇죠. 네, 다음 주는 박경미 기자랑 한 차장이 한수미 기자가 진행을 할 거고요.
그죠? 네.
저희는 그 다음 주 이 주 후에 뵙겠습니다.
네, 추울 때 뵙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이 프로그램은 지역신문 발전위원회의 지원을 받아 제작했습니다.